예, 이번 시간에 우리 제육 장 어, 지급명세서에 대한 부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연말정산이 끝나고 나면 이제 지급명세서 제출로서 마무리하게 되는데 그 관련되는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이제 지급명세서 제출할 때 전자로 많이 제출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급명세서를 보신 적이 있냐라고 물어보면 의하게 에, 뭡니까 보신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지급명세서 관련해서는 어, 어떻게 생겼는지를 한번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근데 제가 쭉 수업했던 와중에도 지급명세서는 굉장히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보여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지급명세서를 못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면 지급명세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밑에 지급명세서라고 돼 있죠. 자, 그래서 회사가 보관하는 거, 근로자가 보관하는 거는 영수증입니다. 거래 당사자들끼리 보관하는 건 영수증이고요. 그것과 관련해서 세무서에 제출하는 거 있죠. 그걸 지급명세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급명세서와 원천징수 영수증은 같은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절대 본 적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면 안 됩니다. 자, 지급명세서 제출 대상 소득 및 제출 기한에 대한 부분을 보면 근로소득, 퇴직소득, 사업소득, 종교인소득은 삼월 십일까지 제출합니다. 그리고 이자소득, 배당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은 이월 말까지 제출하고요. 일용근로소득에 대한 지급명세서는 지급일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 말일까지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급명세서 제출 시기가 일반적으로 이월 말일과 삼월 십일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가능하면 실무자 입장에서는 이월 말일 날 지급명세서를 모두 제출하는 걸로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월 십일까지 제출하는 걸로만 기억을 해도 이자, 배당, 연금, 기타를 놓쳐갖고 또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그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휴업했거나 폐업했거나 해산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 요게 조금 다릅니다. 왜 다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달리 규정이 되어 있는데, 일용 근로소득에 대한 부분은 휴업 폐업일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 말일까지 그냥 제출하시면 돼요. 근데 일용 근로소득 외에는 휴업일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다음 달 말입니다. 두 달 내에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두 달 내에. 요건 조금 더 여유를 줬다라는 의미인데, 요렇게 생각하시면 실무적으로 되게 어려워집니다. 그냥 우리는 짧은 기간에 해당되는 다음 달 말일까지 무조건 제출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지급명세서 날짜 놓치면 가산세 요즘은 바로 튀어나옵니다. 왜냐하면 이게 전자제출이다 보니까 이게 뭐 세, 세무서 담당자들이 봐주겠다라고 해도 봐줄 수 있는 성격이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제출을 어, 그때그때마다 기간에 맞춰서 꼬박꼬박 잘 제출해야지, 이걸 놓쳤다라고 하면 가산세가 어, 엄청나게 크게 나온다라는 겁니다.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급명세서는 월별 납부자나 반기별 납부자 모두 제출해야 됩니다. 자, 반기별 납부자도 뭐 시간을 늦춰서 제출할 수 있냐, 그런 거 없습니다. 무조건 제출하셔야 됩니다. 요 날짜에 맞춰 갖고. 자, 지급명세서 제출 의제 관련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다음의 소득이라고 해서 원천징수 대상 사업소득, 연말정산하는 사업소득은 제외하고요. 그 다음에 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부터 이제 지급하는 소득세법 이십일 조 일 항 십구 호에, 십구 호에 나오는 기타 소득인데 이게 인적 용역입니다. 강의하고 받는 소득이라든가 뭐 이런 소득들인데, 이런 소득에 대해서 간이 지급명세서를 제출했다면 어, 이월 말까지 또는 삼월 십일까지 지급명세서 제출 안 해도 어, 요거는 제출한 걸로 봐줍니다. 자, 그래서 어, 근로소득, 일용근로소득 빼고요. 근로소득에 대해서 간이 지급명세서 제출했다. 그 다음에 연말정산 대상 사업소득에 대해서도 간이 지급명세서를 제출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삼월 달에 지급명세서 제출 안 하면 어떻게 되느냐. 제출 안 하면 가산세 있습니다. 요거는 반드시 제출하셔야 됩니다. 제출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연말정산 대상 사업소득 외의 사업소득하고 어, 소득세법 이십일 조 일 항 십구 호 기타소득, 강연소득이나 이런 부분들은 간이 지급명세서를 제출했다면 지급명세서 미제출한 경우에도 제출한 걸로 봅니다. 그러니까 지급명세서는 안 내도 가산세는 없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케이스에 걸리면 어, 사후 관리, 실무적으로 관리하기가 좀 어려워져요. 간이 지급명세서도 내고 지급명세서도 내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 아, 제대로 냈구나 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지. 간이 지급명세서 냈기 때문에 이건 안 내도 된다라고 생각하게 되면 위에서 헷갈려 갖고 실수하실 수 있어요. 근로, 특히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미제출하게 되면 가산세가 무지막지하게 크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어, 가산세는 어, 뭡니까? 연봉에, 연봉의 일 퍼센트가 가산세로 나오도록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금액입니다. 한 사람의 연봉도 아니고 전 직원의 연봉으로 어, 번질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 가산세가 무지막지하게 크고 어, 해결이 불가능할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간이 지급명세서 냈을 때 어, 본 지급명세서는 안 내도 되는 케이스가 있지만 무조건 내는 걸로 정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용근로소득에 대한 지급명세서 제출은 어, 지급하는 자는 그 지급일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 말일까지 제출하시면 되겠고, 휴폐업했을 때는 그 다음 달 말일까지 하시면 됩니다. 지급명세서 제출하시면 되는데, 자, 휴업 등의 이 경우에 일용근로소득하고 일반 근로소득에 대한 지급명세서 제출 기한이 일용은 다음 달 말이고요.
어, 일반 근로소득은 다음 다음 달 말입니다. 그래서 오월 이십 날 폐업했다라고 하면 유월 말까지 제출하시면 되고, 일용은. 그 다음에 일반 근로는 칠월 말까지입니다. 이걸 따로 이렇게 놓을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따로 하실 필요가 없고, 오월 이십 날 폐업했다. 그러면 오월 이십 날 다음 달 이십오일까지 부가세 신고해야 되죠. 그죠? 부가세 신고와 동시에 일용 근로소득에 대한 지급명세서, 일반 근로소득에 대한 지급명세서 다 한꺼번에 납부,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이걸 괜히 뒤로 미뤄갖고 날짜에 맞춰서 해야지 라고 했다가 실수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일용 근로소득에 대한 지급 시기별 지급명세서 제출기한 사례, 이거는 앞에서 한번 설명드렸던 부분인데, 칠월 달분을 칠월 달에 지급하면 지급일에 다음 달 말일까지니까 팔월 말까지, 칠월분을 십이월, 그러니까 팔월 달에 지급하면 다음 달 말이니까 구월 말까지, 십이월분을 십이월 달에 지급하면 다음 달 말이니까 일월 말까지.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십이월분을 다음 연도 일월 달에 지급하면 일월 달에 다음 달이니까 이월 말이 아니라 다음 연도 무조건 일월 말까지입니다. 일월 말까지. 자, 그 다음에 십이월분을 다음 연도 이월 달에 지급하더라도 다음 연도 일월 말까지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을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급명세서 제출 불성실 가산세에 대한 부분이 되겠는데, 미제출하면 제출하지 아니한 부분에 대한 가-, 어, 지급금액의 일 퍼센트 가산세가 있습니다. 일용 근로소득에 대해서는 영 점 이오 퍼센트의 가산세가 있고요. 제출은 했는데 불분명한 경우와 사실과 다르게 제출하면, 자, 불분명한 금액에 대해서 일 퍼센트, 일용은 영 점 이오 퍼센트, 지연 제출은 제출기한이 지난 후 삼 개월 이내에 제출하게 되면 영 점 오 퍼센트, 일용 근로소득에 대해서는 일 개월 이내에 제출하면 영 점 일이오 퍼센트, 가산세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근데 가산세율이 일 퍼센트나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일이오 퍼센트, 이게 가산세율이 낮기 때문에 가산세도 작은 금액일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 가산세 금액이 무지막지하게 크게 나옵니다. 연봉이 일억 오천인 사람의 지급명세서 누락하게 되면, 미제출하게 되면 일억 오천의 일 퍼센트, 백오십만 원 나옵니다. 그런 사람에 대한 지급명세서가 열 명이다 라고 하면 가산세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천오백만 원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가산세율이 낮다라고 해서 만만하게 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미제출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겠고, 지연 제출도 신경 쓰셔야 됩니다. 자, 지급명세서 미제출 가산세 적용 시에 지급명세서 제출 의무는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건데, 가산세 냈다 하더라도 지급명세서 제출 의무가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제출을 해야 됩니다.
자, 간이 지급명세서 제출과 관련해서 상용 근로자에 대해서 지급하는 근로소득은 지급일이 속하는 어, 반기의 마지막 달에 다음 달 말일까지, 즉 칠월 삼십일일, 일월 삼십일일까지 지급, 간이 지급명세서 제출해야 됩니다. 일 년에 두 번 제출합니다. 자, 원천징수 대상 사업소득, 그 다음에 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 지급하는 인적용역에 해당되는 기타소득, 이 부분은 지급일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 말일까지 매달 제출합니다. 매달. 그래서 상용 근로자는 어, 반기별로 제출하고요. 나머지 에, 뭡니까, 사업소득이나 어, 기타 소득에 해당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뭡니까, 매달 제출하는 걸로 어, 규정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요 경우에 휴업이나 폐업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라는 건데, 상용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근로소득은 휴업일 등이 속하는 반기의 마지막 달에 다음 달 말일까지고요. 원천징수 대상 사업소득이나 인적용역에 대한 부분도 휴업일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 말일까지입니다. 말일까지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간이 지급명세서도 놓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월별 납부자나 반기별 납부자도 모두 제출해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원천징수 대상 사업소득의 미지급분에 대한 간이지급명세서 제출 어떻게 되느냐라는 겁니다. 연말정산 대상 원천징수 어, 뭡니까? 원천징수 대상 사업소득인 경우에는 과세기간 종료일에 다음 달 말일까지 예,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반기별로 제출을 하라라는, 에, 저, 뭡니까? 일 년에 한 번 제출하면 된다라는 거죠. 간이지급명세서를. 그 다음에 일용 근로자가 아닌 근로자한테 지급하는 근로소득은 지급일이 속하는 반기의 마지막 달에 다음 달 말일까지, 그러니까 칠월 삼십일일, 일월 삼십일일까지 제출을 하라라는 거고요. 그 외의 사업소득이나 인적용역 기타소득은 지급일의 다음 달 말일까지입니다. 매달 제출한다라는 겁니다. 매달. 이 부분 좀 주의를 해주시고, 자, 간이 지급명세서에 대한 가산세 부분 미제출했을 때 영 점 이오 퍼센트의 가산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불분명한 경우나 사실과 다르게 제출했을 때 영 점 이오 퍼센트. 지연 제출은 제출기한이 일 개월 이내에 제출하는 경우에 영 점 일이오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재에는 삼 개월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요거는 개정 내용을 반영을 제대로 못한 겁니다. 일 개월로 바뀌었습니다. 간이 지급명세서는 일 개월 내에 제출해야 됩니다. 지연 제출은 일 개월입니다. 삼 개월이 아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간이 지급명세서 제출 사례를 보면 이십사 년 십이월 근로소득을 이십오 년 일월에 지급하는 경우에 간이지급명세서 제출 시기는 과세기간 중에 지급하는 근로소득은 지급일이 속하는 반기의 마지막 달에 다음 달 말일까지 제출하는 거고요. 과세기간 종료일까지 미지급한 거는 과세기간 종료일을 기준으로 다음 달 말일까지 제출하시면 됩니다. 간이지급명세서는.
그래서 이십사 년 십이월 근로소득을 이십오 년도에 지급하는 경우에도 이십오 년 일월 말까지 지급명세서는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간이 지급명세서 제출하도록 되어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십사 년 십이월 사업소득을 이십오 년 일월에 지급하는 경우에 간이 지급명세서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건데, 이 경우도 마찬가지죠. 사업소득은 지급일이, 지급일에 다음 달 말일까지 간이 지급명세서 제출하고 과세기간 종료일까지 미지급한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정리한다라는 건데, 연말정산 대상 사업소득은 사업연도 종료일 기준으로 다음 달 말일, 즉 일월 말까지 제출해야 되고요. 그 외의 사업소득은 사업소득을 실제 지급할 때 다음 달 말일까지입니다. 요거는 시간적 여유가 좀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가산세 중복 적용 배제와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근로소득과 연말정산 대상 사업소득에 대해서 간이 지급명세서 제출 안 했고 지급명세서도 제출 안 했다 라고 하면 간이 지급명세서와 지급명세서 가산세 모두 적용합니다. 근데 간이 지급명세서는 제출했는데 지급명세서 제출 안 했다. 그러면 지급명세서 가산세 적용합니다. 간이 지급명세서 제출 안 했고 지급명세서 제출했다라고 하면 간이 지급명세서에 대해서 가산세를 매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연말정산 대상 사업소득이 아닌 일반적인 사업소득하고 기타소득, 인적용역에 해당되는 기타소득은 간이나 지급명세서 제출 안 했으면 지급명세서 가산세만 적용을 합니다. 근데 간이 지급명세서를 제출했고 어, 지급명세서 제출 안 했다라고 하면 가산세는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급명세서 제출은 의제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간이 지급명세서는 제출 안 했는데 본 지급명세서는 제출했다라고 하면 간이 지급명세서 가산세는 적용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뭡니까? 간이 지급명세서하고 일반적인 지급명세서하고 둘 다 가산세가 적용되는 케이스가 있고 아닌 케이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잘 판단해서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실무적으로는 이런 부분들이 복잡하죠. 복잡하기 때문에 간이 지급명세서와 지급명세서는 동시에 내야 될 때, 제출해야 될 때 같이 제출하시면 됩니다. 어떤 건 내고 어떤 건 안 내고 막 이러면 헷갈려 갖고 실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가산세 적용 사례에 있어서 소득 구분 오류, 근로소득을 기타 소득으로 제출했다. 가산세 적용되느냐라는 건데 가산세 적용됩니다. 그 다음에 단순 착오로 원천징수 의무자와 소득자 명의, 명의가, 어, 명의가 오류가 있을 때 지급명세서 보고 불성실 가산세가 적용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바뀌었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도 가산세 적용 대상입니다.
자, 질문과 답변 사례 모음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보면 지급명세서 전자제출 기한을 넘겼는데 어떻게 할 거냐라는 겁니다. 자, 삼월 십일까지 제출해야 되는데, 에, 제출해야 되는데 제출 못했다. 요 경우에는 서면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서면으로 제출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미제출이나 지연제출 가산세가 적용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지급명세서를 수시 제출 서비스를 통해서 중도퇴사자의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를 이십사 년도에 이미 제출했다. 근데 지급명세서 제출 기한까지 중도퇴사자 지급명세서 제, 다시 제출해야 되느냐라는 건데, 요거는 지급명세서 수시 제출 서비스를 통해서 미리 제출했다라고 하면 제출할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에 중도퇴사자 등 미리 제출한 지급명세서를 포함해서 연말정산 대상자와 함께 제출하게 되면 중복 제출에 해당돼서 자료가 이중으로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서로 또 불이익이 생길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에, 수시 제출하는 게 좋을 수도 있는데 에, 조금 불편한 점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그래서 연말에 어, 제출할 때 에, 수시 제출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해야 되는 문제도 있기 때문에 에, 기본적으로는 어, 그러니까 정상적인 시점에 한꺼번에 일괄 제출하는 게 실무적으로 바람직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급명세서 중에 일부 자료가 누락된 경우에 누락된 부분만 제출이 되느냐라는 건데 누락분만 제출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전자로 제출할 때는 전체가 한꺼번에 파일로 만들어져서 가기 때문에 전체를 제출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칠 장에서 비거주자의 연말정산 관련되는 거 간략하게 보면 비거주자의 연말정산 대상 소득은 국내에서 제공하는 근로의 대가로 받는 급여, 그 다음에 거주자 또는 내국법인이 운용하는 외국 항행선박, 원양어업선박이나 항공기의 승무원이 받는 급여, 내국법인의 임원 자격으로 받는 급여, 법인세법에 따라 상여로 처분된 금액, 뭐 이런 부분들이 연말정산 대상 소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비거주자의 연말정산 방법은 비거주자의 국내 원천소득에 해당하는 근로소득에 대한 소득세의 과세표준세액 계산에 관해서는 거주자에 대한 과세표준 규정을 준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인적공제라든가 이런 부분, 기본공제, 추가공제는 비거주자 본인 것만 공제가 됩니다. 부양가족이나 배우자 이런 거 다 적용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특별소득공제, 자녀세액공제, 특별세액공제 이런 부분들도 적용이 안 됩니다. 자, 비거주자가 납부한 국민연금보험료 소득공제 가능하냐라는 건데, 비거주자인 나이지리아 국, 어, 국 근로자가 국민연금에, 국민연금법에 의해서 부담하는 연금보험료는 동근로자의 근로소득에서 소득공제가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연말정산과 관련되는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 중에 조금 부족한 부분들은 우리 교재를 통해서 정리하기로 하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